네, 오늘의 날씨입니다. 전국적으로 따뜻한 봄 날씨가 계속되는 가운데 미세먼지는 점점 심해지고 있습니다. 이 미세먼지가 우리 모공 속으로 한번 들어오게 되면 어떤 문제가 발생하냐? 잘 나가질 않아요. 이게 안에서 우리 피부 트러블을 만들기도 하고 피부 질환까지 생길 수 있다고 하니까 저는 너무 무서운 것 같아요. 우리가 외출할 때 자외선 차단제라든지 뭐 쿠션, 팩트 그걸 사용하고 집에 들어왔는데 대충 씻는다? 안 씻는다? 저는 상상도 하기 싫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여러분과 함께 똑똑하고 쉬운 클렌징 함께 해보려고 합니다. 뜨든 비누 등장. 아니요. 비누로 세안을 하려는 게 아니라 사실 우리 손이 가장 미세먼지가 많은 신체 부위이기도 하거든요. 클렌징을 하기 전에 깨끗하게 손을 먼저 씻고 갈게요. 제가 선택한 클렌징 제품은 바로 이겁니다. 정말 저자극에 순한 성분이 들어있는 클렌저더라고요. 먼저 이 클렌징을 손바닥에 완두콩 한 2개 정도 크기만큼. 근데 여러분 이런 분들 계시죠? 바로 이 클렌징을 짜서 바로 얼굴에 갖다 대신 분들, 이거 아니에요. 이렇게 하시면 피부 오히려 더 늙을 수 있어요. 이렇게 짜준 다음에 물을 살짝 묻혀서 충분한 거품을 내주고 그 거품을 얼굴에 얹어서 클렌징을 해줄게요. 제가 클렌징 선택할 때 되게 깐깐한 남자거든요. 천연 성분이 들어가 있는데 거품이 이렇게 쫀쫀하고 풍성하게 난다는 거는 정말 대단한 거거든요. 미세먼지는 뭘로 잡는다? 바로 미세 거품으로 잡는다. 사실 미세먼지가 클렌징 한 번으로 될까? 막 의심이 됐는데 워낙 미세 거품이다 보니까 우리 모공 속에 그냥 막 들어가는 거예요. 그냥 살짝 롤링만 부드럽게. 사실 요즘 클렌징 트렌드가 막 빡빡 닦는 게 아니라 정말 부드럽게 이마, 이 T존, 이 블랙헤드, 화이트헤드 굉장히 많잖아요. 진짜 써봐야 하는데. 제가 이렇게 세안을 끝냈는데 당김이 없어요. 보통 남성 제품들 같은 경우에 씻겨 내려가긴 씻겨 내려가요. 되게 당긴단 말이에요. 근데 제가 바로 세안 직후에 아무것도 바르지 않고 있는데도 굉장히 쫀쫀하면서 이미 속 안에는 굉장히 뭔가 차오르는 느낌까지 드니까, 네, 스킨케어는 심플하면서도 영양감은 가득 채우면서 가도록 할게요. 사실 여러분 복잡한 거 정말 싫어하잖아요. 저도 되게 싫어하거든요. 그래서 고른 게 바로 이 마스크팩. 제가 이 마스크팩을 고른 단 하나의 이유는 바로 가벼움, 밀착력. 네, 제가 이렇게 팩을 붙였는데요. 안 떨어져요. 잘 붙어있죠? 제가 이 팩을 붙이고 얼마나 기다려야 될까요? 딱 8분이면 돼요. 뭐 8분 금방 가겠죠. 뭐 셀카나 한번 찍어볼까요?
제가 팩은 정말 많이 써봐서 알거든요. 딱 그 뗄 때 느낌만으로 아, 이게 좋은 팩이구나 안 좋은 팩이구나 딱 느낄 수 있는데, 이거는 딱 떼자마자 되게 산뜻하면서도 와, 수분 폭탄 맞은 것 같아요. 네, 오늘 아주 간단한 방법으로 미세먼지는 싹 씻어내주고 피부에 영양은 채워주는 초간단 피부관리법을 같이 해봤는데요. 사실 연중 내내 미세먼지 때문에 자유롭지 못한 현실, 남자분들도 절대로 대충 씻으시면 안 돼요. 그래서 오늘 제가 알려드린 사용 팁으로 깨끗한 클렌징, 똑똑한 피부관리 같이 해보시는 거 어떨까요? 지금 바로 시작하시죠.